티모? 티모? 아, 티모는 이겨야죠. 말해 뭐해. 진짜로 찢어 발겨야지. 진짜 티 확진. 집공 티모네 또.
백오십구만 점.
누가? <laughs> 아, 티모. <laughs> 티모 백오십구만 점. 어, 티모 백오십. 씨. 도라이. 집공도 있고 에이피가네?
어, 저거 상당히 아파요. 좀 조심하셔야 돼요.
집, 집공 에이피요?
네. 생각보다 딜이 세가지고.
음.
뭐 어쨌든 에이피를 가니까 일단 마저 헤르메스를 신어보고
이런 여진 들 걸 그랬다.
어, 그냥 다른 팀이랑 똑같이 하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많이 맞는 것만 좀 조심하면 되겠다. 씨에스 먹어주시고요. 티모한테 안 맞고요. 먹! 평타를 먹었네.
어, 통 온다 썼네?
이렙 때 딜교를 일단 안 하겠습니다.
아이고, 망했다.
조금 사리고 상대에 대한 분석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분석 좀 해보고.
아, 어, 미니언아, 얘를 때려.
아이고.
아, 피 사십.
아, 기 아깝다.
아, 실수했네.
어우, 생각보다 아픈데?
노스펠.
평균 되게 많이 다네.
이거 뚜벅이라서 그냥 잡을 텐데. 아, 전멸 아깝다.
부시 플레이, 부시 플레이. 저런 놈들 상대로 부시 플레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평타 맞느냐 안 맞느냐.
아, 이거 점화 들어오기 전에 딱 W가 들어갔어야 돈.
머리가 돼도 부시 들어가면 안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대포는 먹어야 되는데 갱이 왔기 때문에 앨리스가 와가지고 전멸을 쓸까봐.
아, 저만에 막혔다, 그래도.
아,
와, 저게?
나이스. 와, 아깝다.
와, 거미 때려서 포탑이. 아.
심지어 평타는 티모 실명에 막혔다.
이거 집 가고. 좀 압박 가능하세요?
개빡치네.
저 왔거든요.
으, 아쉬워.
티모 풀 있어요?
풀 있어요.
놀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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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잔지 이십칠 시간 됐어.
아, 이거 들어가기도 애매하고.
놀아줘 놀아줘 놀아줘.
왜, 왜 그래, 왜 그래. 잠깐만.
한번 라인 박아갖고 저기 몸 나이스!
지금!
아,
김희훈 티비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아깝다.
이거 가자.
아, 이거 빠져야 돼.
가자, 가자.
따, 따.
아니, 저 이, 이, 이 삼 초?
가자! 같이 죽어!
아, 나이스. 아!
야,
아.
미드 라인.
제랄님의 희생 이기겠습니다.
희생, 희생적인 플레이.
대포. 아, 못 먹겠다.
역시, 쌈마.
아, 너무 아쉬운데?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안 돼, 죽으면 안 되는데?
야, 이거 죽어?
야, 그건 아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걸 왜 죽었어?
뚜벅이의 슬픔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Oh my god. <clears throat> 어, 나이스.
아, 못하겠다.
와, nice, nice, nice.
아, 피 십으로.
너무 아깝고.
미쳤네.
라인 땡겨진다.
아, 계속 한틱이 아깝다.
저런 놈들 원래 눈 마주칠 때마다 찢어줘야 되는데 말이야.
이거
루비 수정은 뭐야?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저것도 변태다. 괜히 저런 숙련도가 아니겠죠?
그걸 맞고.
집에 가라.
뭔가 있어. 조심해야 돼.
집에 가. 야, 어디 가냐? 홀려면, 홀려면 먹으러 가나?
소나가 에이피를 가네. 생각이 조금 없다.
뭐 했어야 되는데.
어, 타 이걸?
제압되었습니다.
조금만 어물쩡거려라. 됐다 됐다. 육 렙. 제발 육 렙. 오케이. 나이스. 사요나라. 오마야 모신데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으유, 티모 새끼, 야골론 새끼, 쥐 새끼.
뭐야? 놀래라. 이게 뭔 템 가는 거야, 지금? 칼날부리 뭐야?
뭐 딜교는 안 해주고 계속 라인만 미네. 개약올라 죽겠네. 나이스. 먹어주고, 뭐 버리고, 저한테 때려놓고 먹어주고,
이 킬만 없었으면 애초에 딴 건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먹어주고, 왜 안 때려? 그냥 먹어주고. 깔끔! 티모 안 보여 일단. 어디 갔지?
얘기해야 되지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갔어요?
센 거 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아니, 팀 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쉽네. 아, 근데 티모가 저랑 싸울 생각이 없어요 지금. 지금 큐선마가 아니라 지금 이선마 같은데. 얘 노딜. 맞아도 아프지가 않아.
어, 그냥 미드 버리고 로밍 다녀야겠다.
이 새끼. 라인만 뒤지게 미는 놈. 더럽고 추악한 변태 새끼.
죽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My God.
살벌하네.
어? 잡았다 요놈.
이번에 플까지 써가지고.
잡았다 요놈. 요놈의 새끼. 쥐새끼. 졸렬한 새끼. 어 뭐야. 이 새끼. 너도 너도
아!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너도 너도.
<laughs> 뭐야.
아!
나이스. 어, 이거 못 치는 건데 다시 와주네요.
어우, 아찔하고 쫄깃하군.
어! 죽을 뻔했잖아. 나이스. 근데 bottom이 육 킬이구나. 아, bottom이 너무 잘하고 있구나.
네, bottom 버스 받아야 돼요.
아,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관사 밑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제가 미드로 갈까요?
어, 아, 네네.
아, 나 이거 나 라일라이 템트리라서 이거.
클레드 죽었다 해도 못 잡을 것 같으니까 티모 마인드로 가자.
클레드 좀 빡시긴 하지.
왜 이래? 어 미안해.
클레드 많이 있어요.
하지마! 이 새끼.
놀라실 거예요, 맞아.
음, 피 달지도 않네. <laughs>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어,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먹고 top 보고 top 밀 수 있으면 top 밀어봐야겠다.
아니, 에이피 안 갔으면 좋겠는데.
오, 네이스 봇.
팀원데 뭐 있을 리가 없을 리가 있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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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빠르게 밉시다. 뭐야 이거 티모는.
어? 나이스 캐시 아까 가는 중. 일단 가는 중.
어차피 밀 거야. 비켜 임마!
이거 클레드도 좀 급하거든요. 봇을 풀어야 된다.
어 골드 안 들어왔어. 개아까워. 이렇게 맛있는 걸 못 먹다니.
받아줄 것 같아요.
땡기고 나이스. 잡아줘.
뭐야?
못 잡아?
적을
아 강타 나이스.
아, 저게 안 죽어?
와 저런 요상한 템
뭐야? 클레드 궁소리가 뭐 두 번 나요?
제가 뺐던 거라.
아, 아, 근데 저 팀 안 죽네?
너무 아쉽고. 골드 먹고 티모 풀 빠졌고. 이거를 잡아볼 각을 한번 볼까요? 기다렸다가 버섯 깔고 Q 썼을 때 야, 어디까지 내려가?
어, 그럼 말에서 내렸네?
너 지롯 뭐야? 개빈태 새끼.
아! 아, 하지만 넌 약하니까.
하나 가는 중.
아!
어이, 이속 봐.
하지만 나 쉬바나가 있으니까. 아! 실명. 아, 오케이.
적을
나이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와, 저런 템 가는 팀은 오랜만에 본다. 이벤트 새끼.
전장의 화신.
오, 나이스.
아야.
밀어, 밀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 어, 다, 더 죽으면 안 되는데?
루시안만 안 죽으면 돼. 루시안 산.
좀만 더. 오이.
망해.
라일라이를 가지 말고.
기다렸다가 조냐 사고 리안드리 같은 걸로 먼저 삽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주자, 이거 주자.
지라나? 오.
우와, 근데 잡긴 잡아. 우와!
센데요? 나이스. 뭐야?
와, 나이스. 뭐야.
자, 자, 요거까지 밀고 top으로 바로 올라가면 될 것 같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자, 가자, top으로.
당했습니다.
뭐 나쁘지 않아.
루시안이 안 죽으면 돼.
네.
뭐야, 이거.
하여간 요상한 새끼. 이상한 걸 따라하고 있네. 이상한 거 하고 있어. 생각보다 아프네. 이게 집공인가? 누가 올 것 같은데. 불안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험한데. 나이스.
나이스.
땡기고 못 맞추고 그냥 공수 벨트 쓰고 평타 치고 Q로 stack.
Go go, go go. 룰루 공 뺏어서 줄게. Go go, go go. 아니, 타워 있을 때 가야지.
사요나라.
포탑이
샤케.
타워 다 끝나면 죽겠다.
파괴되었습니다.
어디 요상한 템트리 가지고 모데카이저를 이기려고.
제압되었습니다.
우리 모붕이를. <laughs> 제가 빨리 밀고 타워까지 밀어야 될 것 같은데?
Go go. 거리 주지 말고. 탔잖아. 아, 타면 안 되는데.
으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다행이다. 아, 리얼 다행이다.
포탑을
이 차는 좀 무리 같고 레드가 있나? 어, 있어!
와, 쉴드 봐.
뭐야?
제압.
어, 깜짝이야, 이씨. 이씨, 깜짝이야, 이씨.
아, 미니언이 아예 없.
들어. 잠깐. 잠깐.
레이스 승전보 받고.
어!
아, 이건 너무 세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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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우.
오, 짜릿!
개소리지. 아, 무조건 죽을 줄 알았는데.
익사이팅!
<laughs>
오, yes. Yes, yes.
아, 이번 판 캐리.
빠르게 조냐를 이제 가주면 클레드한테 와서도 좀 버틸 수 있겠지.
클레드 혹시 잡으실 수 있나요? 일 대일은 안 되겠죠?
지금 일 대일은 안 될 것 같아. 점화 있고
이제, 이제, 이제. 이제 보고. 다 끌어, 다 끌어.
연상공격.
아,
클레드 왠지 들어올 것 같거든요, 이제. Bottom에서.
이거 받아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와우, 안 죽나?
위에서 티모. 여기 클레드.
적을 처치.
내가 맞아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되나요? 안 돼. 이제야, 아!
제압되었습니다.
죽었다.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어, 근데 뭔가,
뭐니?
당했습니다.
뭔가 이상해. <laughs>
좋아, 이득 봤다. 어떻게든 이겼네. 어떻게 이긴 거지?
자, 이제야 천 원 들어가면 돼요.
<laughs> 그러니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다, 됐다. 이제 빼자, 빼자, 빼자.
블루까지 빼물어 갈까요?
이거 여기서 한번 노리죠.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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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왜?
까비.
레드.
깨비 깨비.
철도 뭐,
이건 빠져야 될 것 같아.
아,
클레드를 못 잡을 것 같은데.
잡을 것 같은데? 피 모아요.
잡을 수 있네.
여기 앨리스?
내가 얼굴. 으아!
아!
안 되나요?
그렇지. 끌어들임. 아, 안 죽었어, 저게?
위험하다?
나이스.
적을
어, 할만한데요?
아군이
오, 나이스.
됐다. 나이스.
쿼드라도. 오, 나이스.
이리 오!
갑니다.
지새끼. 앞에서 더블유. 쓸 필요도 없고요.
오, 안 돼.
게이득이고요.
아! 너무 아쉽고. 나이스 샷. 아야. 캐리. 캐리 아니.
그래.
아, 제랄님도 다시 다 케이디 세탁하셨군요.
네, 복구하고 레드 세 가지 입니다.
좋아요. <laughs> 세탁 완료. 세탁 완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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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내려가.
제압되어
아, 와, 뒤지게 세네. 아, 나 잘 컸다고 무리하면 안 돼. 빠지고, 아, 빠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어이구, 잘렸다, 루시안이.
아이고, 이거 잘리면 안 되는데. 이거 또 빠지고.
나이스. 크리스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이걸 역강, 나이스.
아, 근데 이게 미는 게 맞나 모르겠네.
어. 아!
가면 늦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저거 튕기는 거에 들어갔어요.
버텨주면 좋은데. 음.
바론 나가겠는데요.
어, 근데 앨리스가 죽어서 안 나갈 것 같고 쉬바나가 살아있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그럼 제가 바,
쉬바나
네.
top은 까고, 깎고 이제.
바론 안 가네.
어디 저런 근본 없는 짜바리 같은 티모를 들고 나를 막으려 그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리석군.
아이고!
타버렸다.
잘못하면 멸망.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제압
보여줘 쉬바나!
오케이, 오케이. 이지, 이지. 다 올라간다.
쉬바나 보여줘! 될 것 같은데요?
오, 이걸?
쉬바나 개세서.
이제야, 이제서야 시원하고?
와우.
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이거?
조졌다. 못 잡을 것 같긴 한데.
지금까지 빠진 상태.
와.
와.
너무 센가요?
붙지를 못해요.
버그 있네. 근데
안 돼! 잠깐만. 아, 궁이 없어!
아, 내 차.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으. 못 잡나, 이거?
아, 뭐야! 와, 클레드 미쳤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걸
마무리.
오. 혼자서 일 대일은 안 하지. 아, 근데 저 마취 가가지고 공속도 빠르다.
아, 이거 꽝 한타는 어, 나이스. 자른다면 몰라요. 빼셔야 돼요. 빼셔야 돼. 망했다.
저 뺄 수 있어, 저 뺄 수 있어, 저 뺄 수 있어.
빼주세요.
<gasps> 뭔 딜이야?
적을
나 방어가 백이십인데, 그래도.
와, 던졌다. 젠장할. 안 돼요!
와, 와, 이걸 클레드.
우리가 파괴되었습니다.
클레드가 저렇게 캐리력이 있는 챔프였어?
게임.
와. 어, 저 처음 봤어요, 저런 클레드.
저도요.
<laughs> 우와, 뭐야, 저 클레드.
제압골 다 먹고 버렸네.
이렇게 클레드 엔딩이 날 줄이야. 이런 씨벌탱.
결국 무-
지지.